자, 이어서 외부효과, 어, 두 번째 시장 실패, 외부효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실패 단원이 좀 호흡이 길거든요. 그래서 <laughs> 좀 부담스러워, 분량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그래도 좀 잘 따라와서 시험에서, 시험 잘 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아까 시장 실패는 완전 경쟁 시장이 깨지거나 아니면은 나, 우리의 행위가 다른 사람에게, 제삼자에게 영향을 줬을 때, 이때라고, 이때가 시장 실패라고 했잖아요. 자, 이 외부 효과는요, 다른 사람에게 말, 그, 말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의도치 않은 혜택을 주면서 대가를 받지 못하거나 손해를 가져주면서 비용을 지불하지 않은 경제활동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경제활동이, 나의 경제활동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다른 사람에게 이득을 주는데 그 이, 이, 그러니까 이득 주거나 피해 주는 사람한테 내가 보상을 하지도 보상을 받지도 못한 것을, 이것을 외부 효과라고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매연이랑 그 연예인들 뭐지 드라마 촬영지가 대표적 외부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외부 효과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외부 경제, 그 다음에 외부 불경제. 긍정적 외부 효과는요, 다른 사람에게 의도하지 않은 혜택을 주지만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은 경우고요. 문제점, 의도, 그러니까 핵심은 의도치 않은 혜택이에요. 어, 의도치 않은 혜택을 주지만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은 경우. 문제점, 의도치 않게 혜택을 주고 있으며 보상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회에서 필요한 만큼 공급되거나 소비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이런 외-, 긍정적 외부 효과는 총 두 가지, 생산의 긍정적 외부 효과, 소비의 긍정적 외부 효과가 있습니다. 자, 긍정적 외부 효과도 시장 실패예요, 얘들아. 얘들아, 긍정적 외부 효과도 시장 실패야. 왜냐면은, 자, 얘는요, 얘는 그래프로 표현을 하면은, 자, P, Q 표현을 하면은, 자, 생산의 긍정적 외부 효과 같은 경우는 많이 생산했으면 좋겠어. 많이, 사회 적정 수준의 공급량은 많이, 많은 양의 공급량이 필요해. 근데 현재 공급량이 얼마 없는 거야. 그래서 사회에서 원하는 공급량은 얘예요. 어, 이 공, 이 곡선 에스 투, 이 곡선이 필요해. 근데 나는 에스 원만큼만 공급하는 게, 어, 에스 원만큼만 공급하는 게, 어, 이제 이게 바로 긍정적 외부 효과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꿀벌이 있습니다. 꿀벌. 음. 어, 꿀, 그, 그 뭐지? 아, 그 뭐냐? 꿀벌하는 거, 양, 그 벌 치는 거, 꿀말. 아, 갑자기 말 생각이 안 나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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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지? 이거 뭐라 하더라? 아, 양봉, 맞아, 양봉. 양봉 산, 양봉 산업들이 딱 이 긍정적 외부 효과예요. 왜냐면은 벌이 그 꽃을 수분하잖아요. 과수원이 있는 지역은, 과수원이 있는 지역은 주변에 양봉업자가 있으면은 꽃, 꽃을 벌이 다 수분을 해줘가지고 열매를 맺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럼 사실 양봉업자는 꿀을 팔려고, 꿀을 팔려고 벌을, 꿀을 생산할 뿐인데 내가 꿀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과수원업자한테 이득을 준 거죠. 어. 근데 과수원업자한테 이득을 주- 과수원업자한테 이득을 줬다고 해서 과수원업자가 하다못해 고맙다는 말이라도 했나 했을까요? 안 했어요. 어? 운이 좋네? 라고 생각하고 끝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사실 양봉업자 입장에서 괜히 벌, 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벌을 더 키울 필요가 없죠. 하지만 그 지역사회는 어때요? 이 양봉업자가 벌을 키우면 키울수록 그 지역사회에 사는 과수원, 과수원업자들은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잘 익은 과일을 채취할 수 있죠. 따라서 그 지역사회는 양봉업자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 꿀을 더 많이 생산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양봉업자는 그들에게 받은 게 없기 때문에 그거보다 적게 생산하죠. 자, 그럼 이거 비교해볼까요? 어, 양봉업자가, 어, 양봉업자가 꿀을 적게 생산하면은 사회적 잉여는 이 정도겠지만, 양봉업자가 꿀을 많이 생산하면은 사회적 잉여는 이렇게 더 커지죠. 근데 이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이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양, 이게 적정 수준의 공급량이 현재 공급량보다 많은데, 현재, 아, 현재 공급량이 적정 수준보다, 적정 수준 공급량보다 적어서, 즉 사회가 필요한 만큼 공급되지 않아서 문제라는 게 생산의 긍정적 외부 효과예요. 소비의 긍정적 외부 효과도 마찬가지예요. 사회 적정 수준의 소비량보다 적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좀 많이 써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많이 써줬으면 좋겠어. 근데 사람들이, 자, 사람들이 많이 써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에스투예요. 아, 에스투는 D, 수요곡선이죠. 디투, 디원이라 한다면은 사람들이 많이 써줬으면 좋겠는데 예상보다 피-, 그 사-, 세상이 원하는 것보다 적게 소비하는 게 바로 소비의 긍정적 외부 효과예요. 대표적인 예가 백신이 그래요. 자, 내가 만약에 백신을, 뭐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은 당연히 내가 속한 지역사회의 백신 감염률이 떨어져요. 내 감염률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의 감염률도 떨어진다고. 근데 그럼 나는 내, 원래 나 살려고 백신 맞았을 뿐이거든요. 나 하나 살려고 백신을 맞았을 뿐인데 어떻게 해요? 나 하나 살려고 백신 맞았을 뿐인데 결론, 결과는 어때요? 내 주변 사람들도 의도치 않게 코로나 감염률이 떨어졌죠. 그럼 그 사람들이 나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해요? 한마디도 안 하는 말이야. 보상을 합니까? 안 하죠. 그럼 내가 굳이 내가 다음에, 다음에 코로나 뭐 코로나 변이, 코로나 뭐 알파 변이가 나왔을 때 내가 그 알파 변이 백신 바이러스를, 아니, 백신을 맞을 필요가 없어요. 왜 내가 내 돈 아깝게 아파가, 내 돈 아깝고 백신 맞으면 아픈데 그걸 내가 왜 맞아? 주변에서 고마워하지도 않는데. 즉 사회는 백신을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많이 맞아줘가지고 전체적인 코로나 감염률 떨어뜨렸으면 좋겠지만, 내가 그렇게 백신 맞아서 주변 사람들 이득을 준다고 그들이 나한테 고마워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프기만 아프지 고마워하지도 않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는다는 거죠. 즉 사회가 원하는 것보다 조금 소비가 되더라. 이게 바로 소비의 긍정적 외부 효과입니다. 그래서 사회가 원하는 축적량보다 현재 소비량이 훨씬 더 적더라. 어, 이게 소비의 부-, 긍정적 외부 효과입니다. 둘 다 시장 실패예요. 어, 이거 헷갈리는 친구가 많더라고요. 긍정적 외부 효과도 시장 실패입니다. 얘 시장, 얘 시장 실패 맞아요. 어, 헷갈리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그 다음엔 외부 불경제, 부정적 외부 효과입니다. 얘는요, 다른 사람에게 의도치 않게 손해를 끼치지만 그에 대한 보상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문제점, 의도치 않게 피해를 주고 있으며 배상하지 않기 때문에 지들이 잘못한 걸 몰라요. 사회는 피해를 보는데 쓸데없이 계속 생산됩니다. 자, 이거 지금 쌤이 아까 방금도 긍정적 외부 효과를 그래프로 표현을 했는데 그냥 표현이 그렇다는 거고 여러분 그래프 그릴 필요 없어요. 만약에 쌤이 이번 시험이 내신을 가르는 시험이었어. 내가 등급을 가르는 시험이었으면은 그래프 관련해서 엄청 어렵게 다 그래프를 적용할 수 있게 만들었을 거예요. 어, 다 적용, 그래프를 적용해서 해설할 수 있는 있게 이렇게 그리, 했을 거야. 근데 우리 그래프 필요 없잖아. 우리는 A, B, C로 나오잖아요. 그죠? 성적이 A, B, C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음, A, B, C로 나올 거기 때문에 음, A, B, C로 나올 거기 때문에 잠깐만요. 아, 내가 헷갈린다. 어, 아, 네. A, B, C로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변별할 필요 없으니까 복잡한 그래프 같은 거는 굳이 고려하지 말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현재 공급량과 소비량이 사회적으로 필요한 것보다 적으면은 긍정적, 마-, 사회, 현재 생산된 게 사회적이 필요한 것보다 많으면은 부정적인 거. 이렇게만, 어, 이렇게만 기억하, 이렇게 해서 구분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어쨌든 외부 불경제 설명해 볼게요. 외부 불-, 불경제의 핵심은요, 의도치 않게 손해 끼치면서 손해배상 안 해요. 어, 문제점은요, 의도치 않게 피해를 주고 있으며 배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들이 뭘 잘못하는 거 몰라요. 그래서 사회가 보는, 피해를 보는데 쓸데없이 계속 생산, 계속, 계속 생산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프로 표현할게요. 어. 자. 그래서, 음, 수요곡선과 공급곡선, 공급곡선이 있어요. 자, 생산의 부정적 외부효과 먼저 할게요. 생산, 생산의 부정적 외부효과. 사회는요, 에스 원만큼만 생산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현실은요, 에스 투만큼 생산됩니다. 생산량이 훨씬 많죠. 어, 큐 투, 큐 원 이러면은 생산량이 훨씬 많아요. 어, 선생님, 생산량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일단 사례를 먼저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의 대표적인 사례는 오염물질 배출이에요. 즉 매연 배출, 탄소 배출 이런 거. 어, 탄소 배출이 가장 대표적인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예요. 탄소는 어떻게 배출, 왜 배출되죠? 공장 돌리니까 배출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그리고 탄소를 일 톤씩 배출할 때마다 탄소를 일 톤씩 배출할 때마다 그에 대한 정화 비용을 내야 돼요. 어, 정화 비용. 이 정화 비용을 고려한 게, 이 정화 비용을 고려한 게 바로 사회적 적정 수준의 공급곡선이에요. 어. 국가는요, 그러니까 정부는 다 알아. 아, 정화 비용을 고려한다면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공급곡선은 에스 원 수준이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사실 근데 에스 투 개인은요. 근데 왜 이러니? 근데 이 개인 공급곡선 있죠. 얘는요, 그 정화 비용을 감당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에스 투는, 에스 원은요, 사회적 정화 비용을 감당한 수요 곡선이고요. 오염물 정화 비용을 감당한 수요 곡선이고, 아니 공급 곡선이고요. 에스 투는요, 오염물 정화 비용을 감당하지 않는 공급 곡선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 이게, 이건 뭐냐면은, 즉, 고, 기업이, 기업이, 그, 뭐냐, 정화, 기업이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생산 물건을 계속 만들면서 오염물질을 배출하고 정화하지 않은 거죠. 그럼 그 정화 누가 하냐? 이만큼의, 이만큼의 비용을 내면서, 이만큼의 비용을, 어, 이만큼의 비용과 곱하기, 이만큼의 생산량, 이만큼의 생산량 곱하기 이만큼의 비용 나누기, 즉 이 삼각형의 넓이만큼, 이 삼각형의 넓이만큼 사회가 부담하는 거죠. 사회가 부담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 아, 이, 이 삼각형의 넓이란다. 이 평행사변형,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만큼 사회가 이 오염물질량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사회 전체에서, 자, 이 전체 총잉여에서, 어, 사다리꼴이 나왔는데, 야, 이상한, 이상한 모양의, 사다리꼴도 아니구나. 이상한 모양의 사각형이 나왔는데, 이 사각형에서, 이게 총잉여라고 치면은, 이 총잉여에서, 사실, 이 부분은, 어, 이 부분만큼, 이 부분만큼 굉장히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비효율적이란 거죠. 근데, 근데 만약에, 근데 만약에 적정 생산량이면, 적정 생산량이면은 이만큼 삼각형만큼 이득이죠. 이 삼각형만큼 이득인데, 어, 동시에 이만큼의 사회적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으니까 차라리 이 삼각형이 낫더라라는 뜻입니다. 그림을 좀 잘못 그렸는데, 좀 이상하게 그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아, 그죠. 다시, 다시 할게요. 어, 어, 여기서 하면은, 음, 이 삼각형, 아, 그래요. 이거만큼, 이걸 지금 누가 부담하고 있냐면은, 사회가 부담해요, 사회가. 세금으로. 세금으로 부담하는데, 만약에 공급곡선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잉여가 바뀌면은요. 잉여가 바뀌면은, 지금 세금으로 기존에 내던 게 사라져버리죠. 그럼, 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더 차라리 낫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그림을 좀 다시 그려야겠다. 어, 그림을 좀 다시 그리겠습니다. 다시, 다시 설명 좀 할게요. 너무 이상하게 설명해 준 것 같아요. 어, 뭐야? 왜 이래?
다시 할게요. 원래 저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어, 음, 이렇게. 다시 할게요. 어, 이게 낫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만큼이 비용이잖아요. 어, 이만큼의 비용이니까 이게 에스 원이 부정적 외부 효과가 발생했을 때 사회가 원하는 양, 이거는 현재 개인이 공급하는 양, 이만큼을 사회가, 사회가 보장하거든요. 이만큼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만큼을 사회가, 아, 이제 기억, 이제 되돌아갈 수 있겠다. 이만큼은 사회가 부담을 해요. 사회가 부담을 하는데, 어, 사회가 부담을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만큼 사회가 부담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사실 총 잉여가 이 삼각형일 것 같더라도, 이 삼각형일 것 같더라도, 이 삼각형만큼, 어, 이 삼각형만큼 오염물질에 대한 정화가 필요한 거죠. 그럼 이미 여기에다가 이게 오염, 이만, 이 삼각형만큼 오염물질이니까, 그래서 이것까지 빼면은 더 적어지겠죠. 그럼 이게 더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부정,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가 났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 곡선을, 에스 투 곡선을 에스 원 곡선과 일치시켜야 돼요. 어떻게? 여기에다가 딱 이만큼만 세금을 때려요. 이만큼만 세금을 때리면은, 자, 생산 비용이 늘어나면서, 이거, 이제부터 이해 못해도 돼요. 이제부터 이해 못해도 됩니다. 에스 투 곡선이 이렇게 뒤로 왼쪽으로 이동해요. 세금이란 생산비 때문에. 그럼 여기서 생산되죠. 여기서 그럼 이제 새로운 균형인 여기 이 지점에서 생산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생산이 되면은 이 가격, 뭐 피 원 수준의 가격에서 생산, 생산, 생산이 되겠죠? 근데 피 원 수준에서 생산한다고 공급자가 피 원 수준의 가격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왜? 세금 내야 되거든요. 세금, 아, 잠깐만요. 제기랄. 어, 세금이 얼마만큼이요? 이만큼이죠. 이만큼. 이만큼의 세금을 내기 때문에 어, 피 투밖에, 피 투만큼 가져갑니다. 피 원만큼 벌고 이 사이에 tax, 세금을 내고 이만큼 가져가서 어, 공급자 잉여 이만큼, 소비자 잉여 이만큼, 이 사이는 정부 지출, 어, 정부 거, 정부께 됩니다. 아까보다 낫죠? 아까보다 나은 게 왜 그래요? 아까는 오염물질 때문에 전체 잉여가 이 마름, 이 사다리꼴에서 이 오염물질 추가분을 빼서 이 사다리꼴보다 작았는데, 적어도 세금을 때려버리니까 이 사다리꼴만큼의 잉여는 지켰잖아요. 음, 지켰기 때문에 오히려 잉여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 외부 효과는 어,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이거는 좀 심화된 내용이고요. 심화된 내용에서 뭐 우리 시험에서는 빨리 기억할 필요 없고요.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는 현재 공급량보다 적, 아, 사회 적정 수준의 공급량보다 현재 공급량이 많은 것, 그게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고요. 소비의 부정적 외부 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 적정 수준 소비량보다 현재 소비량이 쓸데없이 많아가지고 주변에 피해주고 있는 거, 이거를 소비의 부정적 외부 효과로 할 수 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공장, 공장 매연, 음, 대표적인 탄소가 되겠죠.
여기는 대표적으로 담배, 담배 소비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담배도, 아니, 담배도 있잖아요. 어, 피면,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흡연실에서 피면 좋아요. 근데 담배 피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담배 소비가 너무 많아지니까 어떤 일이 발생해요? 아, 내 옆에서도 핀단 말이야. 어, 자꾸 내 옆에서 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참아줄 수가 없는 수준이 오는 거죠. 즉, 즉 참아줄 수 있는 수준, 적정 수준의 소비랑 참아줄 수 없는 수준, 현재 소비랑, 그럼 부정적 외부 효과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넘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부 효과 네 가지 했습니다. 자, 네 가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일단 외부 효과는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 또는 손해를 주는데 보상하지 못하는 거, 보상하지 않거나 피해 손, 손해배상을 받지 못하거나. 자, 긍정적 외부 효과는 긍정적 외부 효과 중에서 생산의 긍정적 외부 효과, 적정 수준보다 쓸데없이 덜, 덜 생산된다. 소비의 긍정적 외부 효과, 적정 수준보다 덜 소비된다. 어, 부, 외부 부, 아니, 부정적 외부 효과는 남에게 피해줘, 의도치 않게 피해줘놓고 손해배상 안 해가지고 손해배상 안 하는 건데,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 같은 경우는 사회 적정 수준 공급, 공급량보다 현재 공급량이 적은 거. 소비의 부정적 외부 효과는 사회 적정 수준 소비량보다 현재 소비량이, 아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는 현재 공급량이 사회 적정 수준 공급량보다 많은 거. 소비의 부정적 외부 효과는 현재 소비량이 사회 적정 수준보다, 아, 현재 소비량이 사회 적정 수준보다 많은 거. 이게 생산의 부정적 외부 효과, 소비의 부정적 외부 효과, 외부 효과입니다. 이것만 잘 기억, 이, 이 빨간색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어, 앞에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마찬가지. 이 빨간색. 얘만 잘 기억하시면은 뭐 문제 푸는 큰 의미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부 효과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공공재, 어, 공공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